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지금 이 땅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일의 원인이 되시는 저 하늘에서 심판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을 하시는지를 설명해 주기 위하여서 기록된 말씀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이제 심판이 이어지는 일곱 인 심판을 통하여서는 우리가 무엇을 보았습니까? 두루마리를 심판, 심판의 메시지가 확정되어져 있고 그리고 남아있는 구원을 이룰 하나님의 말씀인 두루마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취하셨고 그때로부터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일어날 일들을 성도들이 경험하는 관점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일곱 인 심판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은 이제 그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는 순간입니다. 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인 심판은, 일곱 인 심판은 성도들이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경험하게 되는 것들의 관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라는 것은 최종이라는 말입니다. 그렇게 최종 인을 떼었는데 그런데 하늘이 예상과는 달리 반 시간쯤 고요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일곱 번째 인을 뗀 결과를 지금 보여주지 아니하고 지금 잠시 멈췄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일곱째 인을 떼고 나서 이제 일곱째 인을 뗀 결과가 일곱 나팔 심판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아니고 일곱째 인을 떼고 나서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그 결과를 잠시 보류하고 지금까지는 성도들의 입장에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일어난 일들을 설명했다면 이제 또 다른 관점으로 지금까지 있었던 그 일곱 가지의 심판을 또 다른 관점으로 보여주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무대를 바꾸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일곱 나팔 심판은 땅에 사는 자들의 관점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땅에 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의 관점에서 경험하게 되어질 것들을 우리에게 설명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자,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있음이로다 하더라. 우리가 일곱 인 심판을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이 어떤 경험을 하게 될지를 계속해서 설명해 왔다면 지금 이제 일곱 나팔 심판은 땅에 사는 자들, 그러니까 땅에 뿌리를 박고 살고 있으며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고 있는 그런 불신자들의 관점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뿌레 이 땅에 뿌리 박은, 이 땅에 뿌리 박은 자들의 관점을 통하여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며 그들은 어떻게 느낄 것인지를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제 땅에 사는 자들의 관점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이 일곱 나팔 심판은 먼저 그 특징이 땅에 사는 자들에 대한 주님의 경고라는 것입니다. 경고. 자, 첫째 어, 천사가 나팔을 부는 장면이 칠 절에 나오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있습니다. 시작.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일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일곱 인 심판은 우리가 심판이긴 하지만 초점이 뭐였습니까? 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호라는 거예요. 자기의 것을 보호하는 관점에서 우리에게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을 보호하시는 것과 관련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 두 번째 다른 관점으로 보여주는 이 심판의 특징은 일곱 무슨 심판? 나팔. 나팔은 무엇입니까? 나팔은 곧 임박한 전쟁 전에 불어지는 것이고, 나팔은 경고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나팔은 언제나 무슨 주의를 해야 될 때에 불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먼저 땅이 타격을 받아요. 땅이 타격을 받는데 하나님께서 어쨌든 첫 번째 나팔이 딱 부러지니까 첫 번째 경고가 딱 울려 퍼지기 시작하니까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졌대요. 그게 이것이 문자적으로가 아니라 상징적으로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땅을 경고하시기 위하여서 땅에 무엇인가를 쏟아 부으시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 하니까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수목의 삼분의, 여기서 말하는 수목이란 과실 맺는 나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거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땅에 있는 음식으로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그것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풀도 타버리고, 그러니까 가축들이 먹어야 될 풀도 타버리고, 그러니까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타버리는데 삼분의 일이 타버리는 거예요. 첫 번째 나팔이 불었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자, 둘째 나팔을 부니까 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짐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불 붙는 큰 산이 아니라 불 붙는 큰 산 같은 것. 그러니까 요한이 보니까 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보니까 불 붙는 큰 산 같은 게 또 땅에 확 떨어지더라, 바다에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바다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난 거예요? 삼분의 일이 바다에 타격을 입혀서 피가 되어버리고, 그래서 구 절에 보니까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삼분의 일이 어떻게 됩니까? 죽고, 그리고 바다에서 생명을 이어가고 있고 바다에서 생업을 이어가고 있는 삼분의 일 배들이 깨어져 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자, 이번에는 보니까 횃불같이 타는 어떤 큰 별처럼 보이는 것이 하늘에서 또 뚝 떨어졌는데, 그건 이번에 또 어디에 떨어졌대요?
강들에 떨어져 버렸대요. 근데 이 별의 이름은 쓴 쑥이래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이름 불려진 쓴, 쓴 쑥이 물의 삼분의 일에 쏟아져 버리니까 그 물이 쓴물이 되어서, 그러니까 독이 있었겠죠. 뭔가 어, 뭐 오염되어 버렸겠죠. 그러니까 그 물을 먹는 사람들은 쭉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또 세 번째 나팔을 부니까 이번에는 강들의, 샘들의 삼분의 일에 타격을 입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이번째, 이번에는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릅니다. 시작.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추임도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이번에는 대기, 하늘, 하늘과 관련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나팔을 부니까 해와 달과 별과 하늘이 타격을 받아서 삼분의 일 빛이 비추이지 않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통하여서 이번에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땅에 뿌리박고 있는 사람들에게 일어날 일을 일곱 나팔을 통해서 설명하는데, 나팔이 한 번씩 불어질 때마다 지금 어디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하면 환경과 영향이 있습니다. 환경과 영향, 영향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땅이 삼분의 일, 그리고 바다, 그리고 강과 샘, 그리고 하늘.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뿌리박고 살고 있는 자들의 전부인 것입니다. 이 땅이 전부인 사람들, 이 땅이 전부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큰 타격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뿌리박고 있어서 영적인 것이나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이 땅 사람들에게 그들의 터전에 지금 불을 내리시고 심판을 내리심으로 인하여서 무엇을 하시는 것입니까? 경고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것이 끝이 아니고, 그리고 이것이 다가 아니다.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이 지금 타격을 받고 있고, 너희들이 살고 있는 이 바다가 타격을 받고 있고, 물들이 타격을 받고 있고, 하늘이 타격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주님은 무엇을 지금 주시는 것입니까? 경고하는 거예요. 이 땅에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자들이 정신을 차리도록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땅이, 바다가 오염되고 지금 이렇게 훼손되는 것은 우리가 자연을 보호하지 않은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 땅 사람들에게 경고하시는 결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악함을 사용하셔서, 그러나 이 모든 사람들이, 바다가 지금 예를 들면 지금 일본 같은 나라에서 흘려보낸다고 하죠. 오염수를 흘려보낸다고 합니다. 그것은 아마 전 바다를 다 돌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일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이 결과는 일본을 통하여서 누가 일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다를 훼손하고, 우리가 강을 훼손하고, 우리가 땅을 훼손하고, 여러분 지금 먹거리를 보면 우리 제대로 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깜짝깜짝 놀란다고 하죠. 오염 측정을 해보니까 우리는 유기농이다. 우리는 농약도 치지 않았다. 그랬는데 어떤 결과 나왔습니까? 검출된 거예요. 그러니까 농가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운 거예요. 우리는 농약 친 적 없다, 진짜로. 거짓말한 건 아니다. 근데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땅이 이미 오염되어 있는 거예요. 땅이 이미 썩어서 자생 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것은 우리의 조상들의 잘못이기도 하지만 이 땅을 살고 있는 우리의 잘못이기도 하지만 무슨 잘못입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결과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뿌리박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 땅에 뿌리박고 영원히 살 것처럼 생각하느냐? 땅이 오염되고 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전에 이런 말 했잖아요. 야, 이 잘못하다가는 물 돈 주고 사 먹겠대. 근데 요즘에는 물을 돈 주고 사 먹는 게 당연한 것 아닙니까? 야, 나중에는 공기도 사겠네. 여러분, 지금 사실 우리 공기 사고 있잖아요. 공기청정기가 없는 집이 거의 없습니다. 우리 교회도 지금 공기청정기가 두 대가 있어요. 뭡니까? 돈을 주고 공기를 지금 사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야, 앞으로 어느 날은 보니까 구름이 끼지 않았는데 해가 비치지 않아요. 뭐지? 미세먼지래요. 이건 꼭 중국의 문제입니까? 아닙니다. 이 땅을 살고 있는, 주님 오시기 전까지 이 땅을 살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뭐 하시는 거예요? 경고하시는 거예요. 나팔을 계속해서 부시는 거예요. 땅이 훼손되고 있다. 바다가 훼손되고 있다. 너희의 생명이 되는 물이 훼손되고 있다. 너희가 전부라고 생각하는 하늘, 너희가 이 땅에 살면서 우상처럼 섬기는 해와 달과 별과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힘을 잃고 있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사람들에게 와, 어떡하지? 라는 경고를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나팔은 땅에 사는 자들을 향한 주님의 경고하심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일곱 나팔 이 심판을 통하여서 주님은 땅에 사는 자들에 대한 심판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경고만은 아닌 것입니다. 왜요? 실제로 주님께서 겁을 주는 건 아니잖아요. 자, 아까 전에 일곱 나팔은 땅에 사는 자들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땅에 사는 자들의 전부인 환경을 치기 시작하시면서 주님께서 경고하세요. 그리고 치시는데, 그런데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그 숫자가 있어요. 네, 삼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파괴가 목적이 아닌 거예요. 경고가 목적인 것입니다. 삼분의 일만 치시는 거예요. 삼분의 일만 치시는 거예요. 삼분의 일만 치시는 거예요. 이 말은 문자적으로 딱 삼분의 딱 삼 등분해서 일을 친다 이 말이 아니라 목적이 파괴가 아니고 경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지만 경고도 목적이지만 결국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음으로 말미암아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시는 것 또한 맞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메시지, 이 일곱 나팔 메시지에는 좀 독특한 것이 나오는데, 바로 이 심판이, 모든 심판의 실행과 심판은 이미 확정된 하나님의 말씀인 두루마리 안에 이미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뜻대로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분의 뜻대로 남은 구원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관점에서 땅에 대한 심판, 땅에 사는 자들에 대한 메시지를 펼치는 일곱 나팔 이 메시지에는 아주 특별한 본문이 드러나는데 삼 절입니다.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시작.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면, 여러분, 심판이라는 것은 확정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실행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지금 땅에 사는 자들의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는 주님 오실 때까지의 일들은 하나님의 확정된 말씀에 의해서 실행되기도 하지만 놀라운 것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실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펼쳐지고 있는 이 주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의 결과이기도 하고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기도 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이 일이 왜 일어나는지를 몰라요. 이게 뭐지? 그래서 어떻게든 땅을, 바다를, 강을, 하늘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공의롭지 못한 더럽고 추악한 땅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그런데 이 심판은 하나님의 말씀의 결과이기도 하지만 이 공의롭지 못하고 더러운 땅에 살고 있으면서 고난을 받고 아픔을 받았던 성도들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도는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는 개인적인 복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제단 아래에서 하나님의 공의의 시행을 바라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성도들의 기도를 통하여서 이 일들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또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수요일마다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 땅이 새로, 이, 이 땅이 완전히 또 깨끗해지고 그리고 이 땅에 유토피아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은 반드시 파괴되지만 그러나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서 달려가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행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실행되고 깨어지면 새하늘과 새 땅을 다시 하나님께서 허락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경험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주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뜻대로 일어나는 것이기도 하지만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성도들의 경험 속에서 우리는 적그리스도의 아픔과 그리고 화평이 제하여져 버린 이 땅에서의 평화 없는 삶과 스스로 선택한 가난, 그리고 죽음, 죽음과 같은 고통, 이런 것들을 땅에서 경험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주여, 이 땅에 주님의 공의가, 그리고 이 땅에 남아있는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성도들이 드리고 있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지금 이 땅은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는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들의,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지금 환경이 파괴되어지는 것으로 지금 드러나고 있지만, 우리는 첫 번째 인이 떼어질 때에 적그리스도, 두 번째 인이 떼어질 때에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서 우리는 그 가운데서 우리를 향한 불이 임하고 있어요. 우리를 정결케 하는 불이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을 경험하면서 주님 오시기 전까지 거룩해지는 자들이 되기도 하지만, 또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 속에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동참하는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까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 거룩해지고 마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살아가면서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가 이 땅에 고스란히 실현되고, 그래서 경고와 함께 이 땅의 심판이 우리의 기도와 함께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주님은 일곱 인 심판을 통하여서 성도들을 지금 정결케 하시는 불의 심판을 하고 계시지만, 그러나 또한 그분은 우리를 인으로 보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 경험 속에서 하나님이 없는 이 땅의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십니까? 이 땅을 심판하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성도들을 심판하시는 것도 맞는 말이지만 그것의 주요 초점은 인, 보호함에 있는 것처럼 이 땅을 심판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삼분의 일, 결국 경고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님은 이 땅을 계속해서 주님 오시기 전까지 경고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우리 주님 뭐 하시노? 이렇게 생각합니까? 아니요. 우리 주님은 지금도 적극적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향하여 일하고 계시고 세상을 향하여 일하고 계시고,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될까요? 정신을 차리고 무감각했던 우리가 깨어서 이 땅을 삼분의 일 심판하고 계시는 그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동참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지금 이 마지막 역사를 이루어간다는. 그래서 말세지마를 사는 성도들은 정말 영광스러운 것입니다. 첫 번째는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심판하시는 그 심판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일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도 쓰임을 받고 있지만, 그러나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 세상에 대한 심판에도 지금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영광스러운 성도답게 이번 한 주간도 살아가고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일곱 인 심판은 성도들의 관점입니다. 그러나 일곱 나팔 심판은 땅에 사는 자들에 관한 관점입니다. 지금 주님은 땅에 사는 자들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전부라고 여기는 환경이 타격을 받고 있고, 그러나 삼분의 일만 타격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정신을 차리고 주께 돌아오도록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또 하나, 이것은 경고이기도 하지만 심판이기도 합니다. 이 심판을 기도와 함께 우리와 함께 해가시는 그 주님과 우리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공의가 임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성도답게 깨어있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